요거를 오픈하겠습니다.
Wow, 거기 안에 뭐가 있어요?
여기는 도구가 있어요.
도구가 있어요. Hammer. 그리고 이거는 바로 돋보기. 그리고 이거는 바로바로 거기 안에 뭐가 있어요?
뭐 그래? 뼈.
뼈, dinosaur, bone, bone.
요걸로 요거를 캐는 거예요.
그런 거예요. 한번 그럼 시작해 볼까요?
그리고 요거는 네! 자, 비닐 먼저 깔고 이거는 뼈를 캐는 거를 준비해 주세요.
네.
그 다음에 저희 돋보기랑 요거를 놓아주고 요것도 놓아주고
Hammer, 돋보기. 이건 조금 날카롭네요. 그 다음에 마지막은 바로 brush.
그 다음 자, 하고 써있어요.
붓이에요. Dinosaur fossil. 따라해보세요.
Dinosaur fossil. 네.
화석이에요. 와, 뭐가 보여요?
아무것도 안 보여.
자, 그러면 어떻게 먼저 해야 돼요? 단단한 것 같아요. 물을 먼저 축여 볼까요?
네, 물 갖고 와주세요.
물이 영어로 뭐예요?
Wire, water,
Wire, water, 딩동댕. 이제 시작해 보겠습니다. Water spray 해주세요. 오, 젓고 있어요. 충분히 water 뿌려주세요.
가,
Water 다 뿌리고 난 다음에는 어떻게 해야 돼요?
망치,
망치 hammer, hammer 해보세요.
해머,
Hammer로 뚝뚝뚝뚝뚝뚝 딱딱딱딱딱.
또,
오! 모서리를 콕콕 해주세요.
오, 구멍이 파이기 시작했어요.
다시 한번.
다시 한번 one more time.
저 보일 때까지 내는
Bone 보일 때까지 하는 거예요. 오, 뭐가 보이기 시작했어요?
아니요,
Can you see something?
뭐가 구멍이 보여요.
그래요?
요 조그만 구멍이 보여요.
Is it a bone?
아닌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그러면 다시 한번 조금만 더 해봅시다. Spray water 해주면 훨씬 더 이렇게 깎아내리기 훨씬 더 쉬워요.
더 계속 뿌려주면 여기
계속 continue? Continue 해봐요. This is a bone! 그 옆에를 계속 더 파보겠습니다. 조심해요. Be careful. Be careful. 브러쉬로 살살 carefully. Brush. 그렇지. Carefully. Be careful. 계속 water spray 해가면서 하면 훨씬 더 easy하게 쉽게 이거를 없앨 수 있어요. 와우, 진짜 많이 지금 발견되고 있습니다. 이게 다 뭐예요? Dinosaur bones.
엄마가 이번엔 해봐요. 난 검사만 받고 있을 테니까요.
알겠습니다. I will help you. 벌써 두 개의 dinosaur bone 찾았네요.
계속 계속 뿌려주세요.
네, water spray 계속 해줄게요. 브러쉬로 천천히 carefully 조심스럽게 부드럽게 해주세요. 와, 진짜 뼈가 몇 개 있는 거예요? How many bones are there? 우리 카운트 해볼까요? 1, 2, 3, 4, 5.
어? 어디서 뼈? 뼈? 뼈 어딨어?
여기 있어요. 여기. 어딨지? 여기. 긁어내주세요. Water spray 더 할게요. Water. Water 많이 뿌려주면 이게 그 흙이 부드러워서 점점 이렇게 쉽게 없앨 수 있어요. 이자, 이자, 영차, 영차, 영차. 너무 strong하게 하면 안 돼요. 부드럽게 해주세요. Soft하게. Soft. Soft 따라해보세요.
뼈.
Soft.
뼈.
그렇지. 어, what's that? There's another bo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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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우와, 여기도 또 dinosaur bone 찾았습니다. Softly, 부드럽게 브러쉬로 이렇게 닦아주세요. Soft, softly. 오, bone이 있어요? What is that? Is that a dinosaur bone? Softly, 부드럽게 해주세요. Softly. 이 bone이 나왔네요. 자, 그 다음에 이거를 계속 한번 파보겠습니다. 계속 spray water 해주면 계속 bone이 나오고 있어요. There's another bone here. 또 bone 있고요. Another bone. 또 뼈가 발견되었습니다. 이게 엄청나게 big bone, 엄청나게 큰 뼈가 지금 발견되었어요. 이걸 조금 더 캐봐야 될 것 같아요. 드디어 뼈가 갈비뼈인 것 같은데 갈비뼈가 여기 하나 나오고 꼬리 tail처럼 보이는 게 또 나왔어요. Two bones. 오, 마지막 큰 덩어리가 이렇게 나눠졌어요. 자, 이렇게 다 뼈가 지금 발견되었는데 이걸 wash 한번 해볼게요. Let's wash these dinosaur bones and come back. 깨끗하게 water에다가 담가서 clean 해주세요. 자, 이렇게 뽀송뽀송하게 wash한 dinosaur bone을 이제 조립 한번 해보겠습니다. 짜잔! 이렇게 트리케라톱스 dinosaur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구독 버튼 꼭 눌러주세요.
구독 버튼 꾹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